속이 부글거리는 상태에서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. 감정의 소용돌이가 일어날 때는 그냥 감정으로 가는 선택을 할 경우가 많습니다. 감정대로 그냥 선택을 해버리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기보다는 마귀에게 쓰임받는 계략에 넘어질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. 감정이 부글거릴 때 어떤 선택을 해버리거나 어떤 말을 하거나 어떤 결정을 해버리면 그것이 그르칠 때가 많다는 거예요. 그럴 때는 우리가 묵묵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. 감정을 주님께 털어놓으면서 우리의 감정의 소용돌이가 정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기도하면서 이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와야 돼요. 그리고 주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? 주님의 뜻은 무엇입니까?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때에도 감정이 일말이라도 개입되지 않아야 됩니다. 우리는 주님의 뜻을 묻는다고 하면서도 내 감정이나 내 생각이 결정의 요인이 될 때가 많습니다. 우리가 주님의 뜻을 순수하게 묻기는 쉽지 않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내 감정이나 내 생각이나 내 판단이 완전히 내려놔져야 돼요. 그래서 주님이 하라고 하시면 내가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가라고 하시면 갈 수 있다. 이 마음으로 기도해야 주님의 정확한 뜻이 깨달아질 수가 있습니다. 주님의 뜻은 대부분 나를 살리고 관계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방향으로 갑니다. 내가 원치 않지만, 내 감정이 허락하지 않지만, 내 이익이 허락하지 않지만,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살리는 방향으로 응답을 끌어가십니다. 만약에 내가 주님의 뜻이라고 확신을 하는데 방향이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내 뜻을 내려놓고 감정을 풀어놓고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. 부글거리는 감정과 분노는 결코 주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통로가 아닙니다. 주님 앞에 내 생각도 내 감정도 다스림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